손흥민이 토트넘 레전드로 성장할 수 있었던 데엔 한 사람의 결단이 있었습니다. 바로 다니엘 레비 회장이죠. 이십오 년간 토트넘을 이끌었던 레비 회장이 전격 퇴임했습니다. 그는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 건립, 유럽 대항전 연속 진출, 그리고 유로파리그 우승까지 클럽의 기틀을 세운 인물이었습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 독일 레버쿠젠에서 뛰던 손흥민을 삼천만 유로에 영입한 것도 레비의 선택이었습니다. 당시 회의적인 시선도 많았지만 손흥민은 십 년간 사백오십사 경기 백칠십삼 골 백일 도움, 득점왕과 올해의 팀 선정을 거머쥐며 구단 레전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미국전 직후 손흥민은 믹스트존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회장님은 몇 마디로 끝낼 수 없는 분입니다. 저에게 정말 많은 걸 해주셨고 깊이 감사드립니다. 믿기 힘든 업적을 남기신 분입니다. 레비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손흥민이 완벽히 증명한 순간 두 사람의 특별한 인연은 이렇게 또한 장의 역사로 남게 됐습니다.